안녕하십니까, 부영호 대게잡이입니다. 오늘 아침 강구수협 위판장에서 대게 위판을 봤습니다. 먼바다에서 잡아온 박달대게, 박달대게를 제가 구해왔습니다. 팔에, 오른쪽 팔에 완장이 차 있습니다. 완전 단단하고 살 많고 박달대게입니다. 박달대게. 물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달대게입니다. 딱 만져봐도 단단합니다. 오른쪽 팔에 완장을 차고 있죠. 혹시 대게가 필요하시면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십시오. 최대한 싸게 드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대게 한 마리에 무게는 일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. 감사합니다.